안녕하세요. 뷰티해봄입니다. 오늘은 엠보 눈썹 데모를 해볼 텐데요. 먼저 스크래치 내는 부분이에요. 스크래치는 꼼꼼하게 들어가야 고객님께서 시술을 받을 때 아프지 않습니다. 그리고 너무 과하게 터치가 들어가면 엠보 결을 넣고 색소를 위에 얹었을 때 그 부분이 색소가 들어가서 점들이 찍힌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힘을 빼고 가볍게 피부에 아주 살짝만 상처를 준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터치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디자인이 어떻게 들어갈지를 모르기 때문에 디자인이 들어갈 수도 있겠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같이 터치를 해주세요. 이렇게 앞부분까지 꼼꼼하게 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디자인을 하고 고객님 작업을 시작을 할 때 거의 작업을 하는지 모르세요. 이 부분이 귀찮아서 막 듬성듬성 작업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스크래치 하나만 하거든요. 그래서 꼼꼼하게 터치를 해주시고, 우리가 2차제를 쓸 때 딱 그 부분만 무통 처리가 되는 게 아니라 그 주변까지도 살짝 되기 때문에 요렇게만 터치해 주셔도 충분히 아프지 않으세요. 그리고 지금은 텐션 잡는 방법인데 눈썹 위쪽을 손가락을 이용을 해서 당겨 올리고 중지는 살짝 받쳐주는 느낌으로만 해주셔야지 눈두덩이에 고객님께서 힘이 실리지 않는 느낌을 받으시거든요. 지금 텐션 잡는 것도 가깝게 막 이렇게 멀리 잡으시면 소용없고 가깝게 당겨서 잡으시면 돼요. 피부를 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피부를 누르는 것과 펴는 것을 잘 구분을 못 하셔서 간혹 원장님들이 누르고도 폈다는 생각을 하고 작업을 하시는데, 지금 보이시면 이렇게 누르면 그냥 피부가 들어가죠. 저거는 상처가 물론 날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피부를 짱짱하게 당겨서 작업을 할 때랑은 조금 느낌이 다르죠. 그리고 탈각하고 나서 아니면 작업 직후에도 좀 더 깔끔하고 선명한 선을 원하실 경우에는 조금 텐션을 신경 써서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아파하지 않으시는데 굳이 이렇게 텐션을 넣어야 할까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고객님이 굳이 아파하지 않으시면은 이런 과정을 넘어가도 되겠지만 그거를 저희가 작업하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다 같이 해주시는 게 조금 더 편하게 작업자 입장에서도 고객님이 너무 아파하시면 아무래도 제대로 된 결과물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 디자인은 정확히 가운데 부분에 디자인 펜을 이용해서 선을 그려주시고요. 이렇게 앉아서만 그리면은 제대로 정 가운데에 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일어나셔서 고객님의 눈 앞 사이에 정 가운데인지도 확인하시고 미간 사이도 정 가운데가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번거롭다고 생각하시면은 안 되고 이 작은 그 하나하나를 좀 체크를 해서 해주시면 조금 더 디자인이나 결과물에 훨씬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엠보결을 어려워하시는 원장님들이 조금 많으신데 디자인을 하고 나서 엠보결을 조금 미리 그려 놓으신 다음 작업을 하면 조금 그리실 때 엠보 결을 넣으실 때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위에 텐션 그리고 아래 잡아주는 텐션 가깝게 잡고 엠보 펜대를 이용해서 서서히 천천히 그려주세요. 색소가 충분히 결 사이사이 우리가 넣는 엠보 결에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을 좀 주시면 좋아요. 당기고 살짝 잡고, 그리고 펜을 들은 손으로도 살짝 당겨주면 조금 더 좋겠죠. 그러니까 디자인이 지워지지 않는 선에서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너무 손으로 뭉개거나 하시지 않고 그냥 딱 얹었다가 그대로 떼시면 디자인은 무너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자, 기본선, 두 번째 기본선 마찬가지로 피부에 텐션이 충분히 들어가면 엠보를 잡은 펜을 잡은 손에 힘을 주지 않으셔도 충분히 피부가 잘 그어져요.
자, 이제 기본선 세 번째까지 그리고 나면 선이 조금 더 급격하게 눕는 선이 나와요. 그럴 때는 내가 그리는 방향을 조금 옆으로 다시 옮겨서 선이 내 가슴 앞쪽으로 오는 위치로 가셔서 텐션도 그 선에 따라서 선의 시작부터 끝까지 텐션을 잡아주시고 천천히 그 결을 따라서 그려주세요. 그리고 그리실 때는 시작할 때와 끝날 때 일정한 압으로 그려주셔야 선이 중간에 끊김이 없이 깔끔하게 나오는데, 그리다가 힘 빼다가 그리다 힘 빼다 이러면 아무래도 선이 중간중간이 끊어져서 나오겠죠. 그래서 엠보가 탈각하고 선이 뭔가 깔끔하게 안 나온다 하시는 원장님들은 이 압을 균일하게 주는 연습을 조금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눈두덩 바로 위쪽은 너무 압을 세게 주면은 저쪽은 좀 많이 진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작업하는 이 부분은 조금 살짝 힘을 덜 주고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원장님 중에서 한 번 선을 그었는데 또 그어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원장님들 계시는데, 네, 가능해요. 근데 이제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 선을 긋고 두 번째 선을 위에 얹을 때는 힘을 빼고 그냥 정말 힘을 빼고 한번 그 자리를 지나간다는 느낌으로만 해주셔야 돼요. 거기를 또다시 압을 주고서 작업을 하면 피부 엄청 많이 깊어지겠죠. 그래서 아주 가볍게. 자, 지금 보시면 텐션 잘 주시고요. 그리고 엄지손가락을 돌리는 거를 되게 어려워하시는 원장님들도 계시는데, 엄지를 돌리면서 펜이 돌아가야 돼요. 그리고 내가 이 엠보펜을 그을 때는 긋는 속도와 돌리는 속도를 같이 맞춰 주셔야 되는데, 그으면서 같이 돌려야 돼요. 이게 돌리다가 서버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가 있냐면 펜을 그리고 계시다가 이 펜대를 돌리실 때는 일시정지하세요. 서요. 쓴 상태에서 다시 하시거나 그냥 움직이는 그대로 펜대를 같이 돌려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서지 않고, 그러니까 서면서 거기가 약간 꺾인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펜은 움직일 때 엄지손가락 돌리는 것도 같이 돌려주셔야 돼요. 둘 중에 하나가 움직이면서 엄지는 안 돌려도 선이 어떻게 되겠어요? 곡선이 예쁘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직선처럼 나오겠죠. 그래서 선을 그릴 땐 엄지 돌리는 것도 같은 템포로 맞춰서 돌려주시는 것도 연습을 좀 많이 하셔서 익숙하게 해주셔야 돼요. 근데 이게 처음부터 잘 되지는 않죠. 그만큼 많이 연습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이 펜이 움직이는 속도와 내가 펜을 돌리는 엄지손가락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제 뒷결로 넘어가면, 자, 텐션 잡으시고요. 가깝게 잡고 위에서 약간 선을 타듯이 내려가 주세요. 같은 압으로 끝까지. 저렇게 긴 선 할 때 이걸 한 번에 하는 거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한 번에 부담스러우면은 그냥 저는 끊어가거든요. 그냥 끊어서 연결해요. 그리고 촘촘촘촘 계속 연결하기가 어려우실 때는 이렇게 두 선을 그을 수 있는 공간을 놔두고 일단 굵직한 선을 먼저 그어주세요. 이제 이때는 살짝 그 왼손 텐션을 잡은 왼손을 살짝 위로 밀어주면 그냥 쭉 이어서 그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고객님 얼굴을 내가 텐션 잡은 손으로 살짝 밀어주시면 돼요. 자, 디자인 바로 앞쪽에 잡고 나서 아마 제가 작업할 때 살짝 그렇게 미는 게 나오긴 할 거예요. 지금 보시면 지금은 그냥 그렸는데 이렇게 살짝 왼손을 밀어서 얼굴을 돌릴 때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뒷결까지 작업을 끝내고 이제 그 사이사이에 채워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조금 더 쉽게 아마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영상은 제가 원데이를 할 때 찍은 영상이고요.
피부를 잘 펴서 넣어주시는 게 중요하고 또 엠보 펜대의 각도가 90도여야 돼요. 약간 그 왜 횟집에서 회 포 뜨듯이 사선으로 들어가면 나중에 탈각이 됐을 때 선이 굉장히 두꺼워 보이고 깔끔하게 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엠보 니들을 90도로 피부하고 90도 각도인 거예요. 밑에 피부가 있으면 직각으로 세워서 이제 앞결하고 뒷결이 끝나고 사이선으로 연결만 해주면 작업이 다 끝나는데요. 제가 이제 평소에는 그 작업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는데 지금 원데이 오신 원장님한테 결을 보여드리고 깊이를 알려드리려고 지금 중간에 닦아놨고요. 이렇게 진행을 해도 아까 시작 단계에서 스크래치만 잘 들어가면 고객님들이 크게 통증을 느끼지 않으세요. 그래서 자, 엠보는 이렇게 사이사이에 색소를 밀어 넣어 주시는데요. 이때 고객님들이 요때 조금 아리다고 하세요. 그래서 요 작업을 하고 나면은 바로 2차제를 발라둡니다. 그리고 왼쪽 작업을 하고 나서 다시 오른쪽으로 오면 색소도 그 사이사이에 잘 들어가 있고 통증도 없죠. 제가 지금 왼쪽 마무리를 한 상태로 다시 오른쪽으로 넘어왔는데요. 여기서 이제 사이선을 몇 가닥 넣어주고 마무리를 합니다. 보통 고객님들이 지금 작업하는 이 연결선 쪽에는 털이 조금 모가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크게 티가 나지는 않더라도 꼼꼼하게 채워주시면 훨씬 결이 예쁘게 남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한 4개에서 5개 정도 연결선으로 앞결과 뒷결을 이어주시면 됩니다. 엠보는 결을 많이 넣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 그 고객님의 눈썹 모량이나 아니면 모양에 맞춰서 적당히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왼쪽 눈썹의 경우에는 위치를 위에서 작업하시는 원장님들도 있고 아니면은 방향은 원장님들이 편한 곳에서 작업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 오른쪽으로 가서 작업을 합니다. 오른쪽 눈썹을 할 때 머리 위에서 시작해서 오른쪽 눈썹 끝에 쪽, 눈꼬리 쪽으로 와서 그 자리 그대로 왼쪽을 작업을 해요. 그래서 살짝 니들을 엄지로 밀면서 작업을 해줍니다. 이때도 압이라던가 깊이는 조금 그 원장님들이 작업을 하시면서 손에 익히셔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너무 세게 들어가면은 안 되고 또 너무 약해도 빠져버리거든요. 이거는 이제 계속 하시면서 익숙해지는 방법밖에 없어요. 저희 수강원장님이 처음에 제가 이렇게 오른쪽에서 작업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안 된다고 뭔가 더 어렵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많이 안 해봤을 때 초보 때는 어디서 해도 안 돼요. 근데 이 자리가 그래도 제일 이제 작업을 했을 때 결이라던가 전체적인 밸런스가 잘 나오는 게 딱 고객님의 오른쪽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사진의 고객님은 최대한 자연스럽게 눈썹을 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정말 최대한 자연스럽게 내 눈썹처럼 작업을 해드렸고요. 지금 사진은 탈각 후 사진입니다. 간혹 고객님들이 저 색이 다 빠졌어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있는데 눈썹 뭐가 많아서 내가 넣은 엠보 결이 묻혀버리면 빠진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죠. 그거는 고객님한테 잘 다듬으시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그거는 고객님들이 관리를 안 해서 지저분해 보이는 거거든요. 우리가 엠보를 하고 깨끗하게 관리만 해줘도 그런 게 훨씬 줄죠. 이 고객님도 엠보 작업했고 시술 전, 시술 직후, 탈각 후, 리터치까지 사진으로 보시면 되세요. 거의 터치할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이 고객님도. 여자 고객님이신데 엠보를 꼭 해달라고 하셨어요. 잔흔이 있는데. 그래서 최대한 고객님 결을 살려서 넣어드렸고.
보시면 선을 많이 넣지 않았어도 충분히 고객님 눈썹은 풍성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엠보를 뭔가 많이 채워야 된다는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자칫하면은 너무 가까이 붙으면 면이 될 수도 있고, 이분은 눈썹이 전체적으로 고르게 잘 나와 있어서 엠보를 했을 때 훨씬 시너지가 돼서 더 예뻤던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고무판을 작업을 해서 저희 수강 원장님한테 영상을 찍어서 보냈던 고무판이고요. 엠보는 결 연습을 많이 하는 방법밖에 없고, 고객님 눈썹에 좀 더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눈썹을 조금 디자인을 해놓고 작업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지금 작업하는 거는 이제 꼬리 뒷결 넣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뒷결을 두 줄 정도 넣을 수 있는 간격을 놔두고 작업을 하고 나서 그 사이를 지금 채우고 있어요. 오른쪽 왼쪽 작업을 할 때 압을 좀 같이 잘 나올 수 있는 연습을 해야 탈각 후에 양쪽이 똑같이 색이 나와요. 간혹 이제 작업하다 보면 오른쪽 왼쪽 한쪽은 진하고 한쪽은 살짝 연하고 이렇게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고무판 연습뿐만이 아니라 이제 시술할 때도 이 압을 고르게 낼 수 있게끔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앞결, 뒷결, 그리고 이음 선까지 영상에 다 담아봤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그동안 해왔던 노하우고, 이거는 연습을 하셔서 내 걸로 만드는 거는 원장님들이 하실 몫인 것 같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